9월 넷째 주 공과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말씀 계속 보려고 하고요. 사무엘하 15장 정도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이전 말씀들 계속 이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암논과 다말 사건 이후에 나오는 압살롬의 모습, 그리고 여전히 이 어리석고 아무 힘도 쓰지 못하는 다윗 왕의 모습, 이 두 인물을 좀 살펴보려고 하고요. 이 두 인물의 어찌 보면 좀 안타까운 인생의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삶을 지금 보여주었고, 무엇 때문에 그러하였고, 왜 그러하였는지를 살펴보면서 마지막에 이것을 우리의 삶으로 한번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는 설교 제목을 아직 못 정했어요. 사무엘하 13장 23절부터 39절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아마 성경의 이 소 제목을 보면 압살롬의 복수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압살롬이 복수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고요. 누구한테 무엇을 복수하는 걸까? 왜 복수하는 걸까요? 이전 시간에 살펴봤던 암논과 다말 사건 때문입니다. 다말은 압살롬의 누이였죠. 근데 암논이 계략을 짜고 다말을 간음, 강간하였고, 다말을 이제 미워하는 마음에 한마디로 이제 버리게 되죠. 그래서 다말이 압살롬의 집에 처량하게 이제 지내고 있다라는 것으로 지난 시간 끝이 났고요. 자, 그 순간부터 이제 압살롬의 복수가 계획되고 실행에까지 옮겨지는 게 오늘의 본문이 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압살롬은 무슨 일을 꾸몄고 어떤 일을 실행하는가? 자, 어떻게 실행하는가가 더 맞을 것 같네요. 자, 일을 꾸몄고 그것을 실행하게 됩니다. 자, 23절 시작 부분을 보면요. 자, 만 2년 후에라는 이 기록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일이 있은 후일까요? 바로 암논과 다말 사건이 있은 후 만 2년이 지났다라는 겁니다. 자, 만 2년이 지나고 나서 이 압살롬이 시작한 일은 바로 무엇을 꾸미냐면요. 암논을 암살이죠. 죽이려는 계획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2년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압살롬이 2년 동안 무엇을 계획하고 준비했냐? 바로 암논을 어떻게 죽일까입니다. 자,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양털 깎는 이 일이 있었는데, 이 양털 깎기도 좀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양털 깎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때마다 양의 털을 깎아주는 행사라기보다는 고대 근동에 있어서 이 추수와도 같은 중요한 일이었다라고 합니다. 배경을 알면 좋죠. 고대 근동에 있어서 양을 키우는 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추수하는 것처럼, 수확할 때처럼 많은 일꾼들이 필요한 거죠. 자, 많은 일꾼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통 이것을 무엇과 연결을 시켰다고 하냐면 축제일과 연결을 시켰다라고 이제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일하고 먹고 마시는 그러한 시간이 되는 거죠. 자, 이 일에 먼저 왕에게 요청을 합니다. 무엇을 요청하냐? 왕에게 모든 아들들을 이곳에 오게 해달라라는 요청을 합니다. 자, 그런데 왕이 그것을 거절합니다. 먼저 이 다윗 왕을 이곳으로 초청했을 때 다윗까지도 죽이려는 계획이 있었나? 라고도 생각은 할 수 있죠. 근데 그것은 정확하지는 않고요. 분명 어떤 일을 계획하였고 결론적으로는 암논이 그 시간을 통해서 죽게 되는 거거든요. 자, 먼저는 왕이 그것을 거절하였고 이제 그 다음에 요청하는 바가 바로 그렇다면 암논을 포함한 아들들을 보내달라라고 합니다. 자, 근데 압살롬이 26절, 27절을 보면 암논의 이름을 직접 언급합니다. 자, 암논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이쪽으로 보내달라, 그를 보내달라라고 하죠. 자, 그래서 결국 왕은 그 요청을 허락하고 암논을 그 양털을 깎는 그 축제의 자리로 보내게 돼요. 자, 암논은 누구였을까요? 다윗의 맏아들입니다. 자, 다윗의 맏아들이라 함은 이제 왕자인 거죠. 왕의 아들이기 때문에 장차 가장 먼저 왕위를 계승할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 왕에게 먼저 요청했을 때 신하들을 데리고 당신의 종들과 함께 이곳으로 와달라 하거든요. 왕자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분명히 거느리는 군대가 있을 거고 신하들을 같이 이곳으로 데리고 왔을 거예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28절을 보면 자, 압살롬이 종들에게 하는 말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을게요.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자, 이미 종들에게 명령했대요. 자, 무엇을 명령했다 그러죠? 암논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그러니까 술에 잔뜩 취한 것 같으면 암논을 치라고 명령할 것이니 그때를 노려서 암논을 죽이라는 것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잔치 자체가 어떤 의도를 가진 것인지를 이미 종들은 알았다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고요. 담대히 용기를 내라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당연히 이 맏아들인 암논도 군대를 데리고 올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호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우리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29절 이 계략의 결론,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암논의 죽음이 기록되어지고 있는 거죠. 자, 우리 1번의 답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압살롬 무슨 일을 꾸몄고 어떻게 실행하는가? 자, 암논을 죽일 이 일을 꾸미죠. 무엇을 통해서? 양털 깎기, 이 축제를 통해서 왕과 왕의 형제들, 왕의 자녀들을, 아들들을 다 요청했지만 왕은 오지 않았고, 그렇다면 암논이 우리와 꼭 함께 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해서 암논과 아들들, 왕의 아들들, 그러니까 다른 형제들을 같이 이곳으로 보내게 됩니다. 자, 어떻게 실행하나요? 이미 종들에게 이 잔치의 목적을 알려줬고, 암논이 술에 취했을 때 그때 죽이게 됩니다. 자, 이것이 1번의 답이 되겠습니다. 이 압살롬의 복수극인 거죠, 한마디로. 압살롬의 복수가 이렇게 성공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30절부터 33절까지, 36절이 더 맞겠군요. 30절부터 36절까지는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나오고요. 요나답도 함께 암논 사건 했을 때 함께 살펴봤었죠. 간교한 자다. 자, 이 요나답은 이 모든 걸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또 너무 슬퍼하거든요. 그때 형제들이, 당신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게 아니라 암논만 죽었습니다 라고 팩트 체크를 또 해주고, 왜 이런 일을 행했는지, 압살롬이 뭐 때문에 행했는지도 그가 이 중간 역할을 하면서 다 다윗에게 말해주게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뒤로 하고 그 사건의 이 압살롬의 복수극 이후에 다윗의 반응을 좀 살펴보려고 하고요. 자, 먼저는 압살롬의 이후의 행적이 또 기록이 되어 있는데 37절, 38절을 보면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3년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하 3장을 보면요, 다윗의 아들들이 나오는데요. 자, 그때 이 압살롬을 어떻게 표현하냐? 자, 셋째는 압살롬이라 하고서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그술이라는 곳의 왕이었던 달매의 딸인 마아가의 아들이 압살롬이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그술이라는 곳으로 갔죠. 그술은 어딘 겁니까? 그러면 바로 외가댁인 거죠. 외가댁. 자, 외가댁으로 간 거고요. 그 앞에 이제 압살롬이 도망했다라고 34절이 기록하거든요. 압살롬의 도망이 있고 이제 외가댁으로 갔고요. 38절 그곳으로 도망해서 거기에서 3년을 살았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암논을 죽인 후 압살롬의 행적은 도망이었고 그술왕 달매의 집인 거죠. 외가댁으로 가서 3년을 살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3번입니다. 이 1번, 2번을 가지고 좀 묵상하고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건데, 압살롬은 암논과 다말 사건 이후 2년 동안 마음속에 분노와 증오를 품고 살았습니다. 암논을 죽인 이후 그술에 가서 3년 동안 머뭅니다. 자, 이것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복수하기까지 2년, 복수한 후 숨어지는 3년, 총 5년 동안의 압살롬의 인생인 거죠. 자, 여러분, 안타깝지 않나요? 자, 그 분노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의 그 복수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나 그는 2년 동안 그것만 가지고 살았고, 그것만을 위하여서 살았고, 그것을 실현했을 때 또다시 도망자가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자, 그 인생을 5년이라는 시기를 한번 상상해 보는 겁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 2년을 버텼고 이후에 3년을 도망 다녔을까? 어떤 마음으로 그 시기를 살아갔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윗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 상황 속에서 다윗 왕이 보여준 모습은 무엇인지. 자, 먼저 31절입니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들어눕습니다. 자, 그리고 신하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행동을 보여주고 있죠. 자, 격한 슬픔을 보여주는 거예요. 격한 슬픔. 자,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죠. 그 암논과 다말 사건을 다윗이 알고 나서 다윗의 반응이 뭐였습니까? 22절이었던 것 같은데요. 21절이네요. 21절 다윗의 반응이 뭐였죠? 심히 노했다. 자, 그런데 심히 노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똑같이요. 자신의 아들이 죽은 이 사건을 보고 옷을 찢고 땅에 들어 눕는 것밖에 없었어요. 자, 21절 앞에서 암논과 다말 사건에서도 필요했던 게 뭐였습니까? 이 잘못된 부분을 분명하게 지적하고 그걸 바로 잡았어야 되죠. 지금도 마찬가지. 복수하고 형제끼리 죽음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냥 슬퍼하는 것, 이게 끝이었단 말이죠. 자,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지금 사실상 이 압살롬의 모습은 뭐냐면 왕의 모습인 겁니다. 자, 왜 왕의 모습이라고 하냐면 왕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이 일에 대한 잘못된 것, 올바른 것을 판단하고 그것에 대한 올바른 권위를 행사하여서 이 일에 대해 판결을 내리는 게 왕이 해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이 왕의 모습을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압살롬이 자기가 왕인 것처럼, 야, 암논 잘못된 거야. 그거 벌 받아야 돼 하고서 지금 암논을 죽인 거란 말이죠. 자, 그러나 이 일을 왕처럼 압살롬이 했는데 정작 왕은 뭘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분노했고 옷을 찢고 땅에 들어 눕는 것 밖에는 없었다라는 거죠. 자, 그것을 보여준 대표적인 하나가 더 있습니다. 39절입니다. 자, 제가 읽을게요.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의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다윗의 아들들 사무엘하 3장을 보면 둘째는 둘째는 길르압입니다. 자, 근데 이 길르압은요, 아비가일에게서 태어난 아들이거든요. 근데 길르압은 기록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왕위가 누구에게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냐? 압살롬이에요. 자, 오늘 방금 읽었던 39절 마지막 절이죠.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해서 간절했대요. 자, 암논이 이미 죽었고 왕이 위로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자, 왕이 위로받았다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자, 왕의 생각이, 왕의 관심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암논이 이미 죽었으므로 위로를 받았다. 자, 암논이 죽었다. 암논은 누군데요? 후계자예요. 자, 근데 죽었습니다. 자, 그 다음 길르압인데 길르압은 기록되어 있지 않다 그랬죠? 그래서 그게 그 다음 압살롬인 거예요. 자, 압살롬에게로 마음이 향했고 암논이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아, 첫째 아들이 안 됐으니까 그 다음 아들 압살롬을 세우면 되겠구나라는 그것 때문에 위로를 받았다는 겁니다. 자, 지금 무슨 상황인데요? 암논이 죽임당합니다. 누구로부터요? 압살롬으로부터. 자, 근데 지금 온통 다윗의 생각이 어디가 있어요? 후계자예요. 누구 다음에 세울지. 네, 왕으로서 필요하죠. 근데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요, 어리석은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죠. 그 다음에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오히려 다윗이 도망자가 되는 것을 통해 이게 정말 어리석은 모습이었다는 걸 지금 증명해 주게 됩니다. 자, 다윗 왕이 보여준 거 첫 번째 31절에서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누웠고 39절에서는 압살롬으로 인해서 위로를 얻었다. 왜냐? 후계자를 세우는 일 때문에. 자, 이 두 인물의 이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다윗과 압살롬의 삶에서요, 무엇이 사라져 버렸습니까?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도 없고 말씀도 없고 그렇게 말해주던 선지자도 지금 하나도 없고요. 기도하는 모습도 아무것도 없어요. 이 하나님과의 연결이 없으니 이 세상의 논리만 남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안타까운 인생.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하나님과 연결되는 겁니다. 어떤 순간이든지 하나님과 연결이 없으면 이렇게 세상의 논리만 남는 안타까운 인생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계속 시험 기간인데요. 시험으로 분주한 지금 나의 삶은 어떤지, 하나님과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지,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지 우리에게 결단이 다시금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공과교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